자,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을까요?
저 SK 하이닉스요.
SK하이닉스. 예, 매수가는요?
한 5%.
매수가는요? 얼마에 사셨어요?
81,500원에.
비중은요?
한 5%.
5%? 아, 이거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예. 아, 그냥 9만 원대 갔다가 떨어져서 좀 샀어요.
예, 떨어져서.
한 번 수익 내고 또 한 번 샀어요, 또.
아, 예. 아, 그러셨어요? 그러면 이번에 좀 빨리 파셔야 돼요. 아셨죠?
예, 예.
하이닉스는 좀 개인 투자자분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는 게 하이닉스거든요. 그죠?
예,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가격의 논리, 그다음에 업황의 논리보다는 가격의 논리로 좀 들어가야 돼요.
예.
이게 지금 자꾸 9만 원대 가면 무너지잖아요.
예.
그건 왜 그럴까요? 심리가 되게 강해서 그래요, 여기서는. 이걸 뛰어넘어가야 되거든요.
예.
근데 뛰어넘을지는 지금 쌍봉을 만들어서 한 번 더 올라갈 수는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부터는 좀 조심해야 돼요. 가격의 이론을 접목해 보면. 그래서 이 종목은 짧게 치고 나오세요. 일단 85,000원 되면 매도해서 수익 챙기세요. 좀 오래 갖고 계시지 마시고요. 아셨죠?
예, 저번에 9만 원대 왔을 때 그때는 75,000원에 샀는데 8만 원에 팔았어요.
네. 파셨으면 좋았을 거예요. 네. 네.
팔고 나서부터 쭉쭉 올라가서 9만 원까지 왔었어요.
네. 그럴 때 내 거 아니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어머니. 그게 떨어졌다면 아우, 난 잘 팔았어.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주식이란 건 그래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유, 그 아까워하면 안 돼.
그래서 아이고 아까워 아까워.
내 거 아니다 해보세요. <laughs> 내 거 아니야.
예.
<laughs> 그거 어떻게 다 해.
예.
그죠? 그래, 내 거 아니라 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아셨죠?
예.
아, 더 가면 내 거 아니다. 꼭 이렇게 생각하세요.
예. 한 9만 원대가 올까요, 또?
아셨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힘들어요. 그냥 85,000원 되면 매도하세요. 거기까지는 기술적으로 오니까 예, 거기 되면 파세요.
85,000원?
아셨죠?
예, 예.
네, 성공투자 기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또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
OCI 전화하라고 그러셨는데 전문가님이 그때 감기 같다고 안 나오실 때부터 지금까지 못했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상담.
<laughs> 그래요.
예, 예.
감기 하루 안 나오고 계속 나왔는데, 어머니. 아, 그러셨어요?
아니, 그런데 그게 계속 연결을 안 시켜주는 거예요.
안 시키는 게 아니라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어머니. 이 순차적으로, 예.
그게 이번에 다 해주셔야 돼요.
잘해주시. <laughs> 자, OCI 매수가 얼마세요?
얼마에? 16만 5천 원 20%.
20%. 아, 올라왔네요. 그죠?
예, 얼마에 팔아요?
올라왔죠? 아니, 팔지 마요.
아, 얼마까지 돼요?
이거 파시게요? 18만 원.
아, 18만까지 팔지 말아요?
예, 팔지 마세요. 여기서 오더라도 이게 10%만 팔고 나머지는 좀 들고 있어봐요.
아,
시간적 여유 되시죠?
예, 예, 예.
여유 되세요, 혹시요?
예, 예.
아, 좀 이렇게 갖고 가셔도 괜찮은 자금이시면 18만 원 되면 10% 팔고 10%는 쭉 끌고 가보세요.
예. 아, 예, 예, 예.
꺾어서 올라가는 자리거든요. 신재생 에너지는 좋아요. 태양광은 계속 봐야 돼요. 제가 볼 때는. 올해도 역시 마찬가지고 미국보다는 중국을 보면 되고요. 그다음에 업황의 빅사이클이 들어와서 굳이 팔 필요 없어요.
예.
그래서 그래도 18만 원 정도 좀 불안하시잖아요. 18만 원 정도 되면 10% 팔고 10%는 좀 끌고 가보세요.
예.
올해 연말까지.
그때 놓쳐가지고 못 팔아서 이렇게 됐어요.
그래요?
18만 원 올라갔을 때.
안 파셨어요?
못 팔았어요.
예. 거기가 매물대라 그래요.
아, 예, 예.
이번에 한 번 더 출하해요. 이쪽으로 한 번 더 가니까 그때서 딱 10% 팔고 나머지는 갖고 계세요. 아셨죠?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꼭 그렇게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요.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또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
네, LG이노텍
LG이노텍. 매수가는요?
17만, 예, 17만 3,500원.
우리 주챔 안 보시죠? 자주 보세요?
아니요, 보는데요. 네, 보는데 계속 전문가님 기다렸어요.
그 LG이노텍 제가 상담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는 놓쳤나 봐요.
매도, 엊그제도 매도 의견 드렸었거든요. 이거.
아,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볼 때, 혹시 이거 주식 좀 이렇게 볼 줄 아세요?
네네.
볼 줄 아세요?
네네.
근데 이 17만 원 정도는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그럼 이 자리에?
아, 그때는 한창 그 아이폰 10 나오고 그랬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다음에는 꼭 제가 팁을 드리자면요.
네.
이렇게 종목이 여기 이 종목은 2010년에 이 가격이 왔었어요. 17만 원대. 그죠?
네.
그다음부터 빠지기 시작해갖고 얼마까지 빠졌냐면 뭐 한 6만 원까지 빠졌다가 다시 17만 원까지 올라왔어요. 이 골이 되게 오래 많이 걸렸잖아요.
네.
이게 비즈니스 사이클이라고 흔히들 얘기하거든요.
예, 예.
근데 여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떨어질 거 올라갈 거냐라고 하면 예측을 하고 통계를 내야 돼요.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예.
확률 변수를 따져야 돼요. 근데 이렇게 꼭 고점에 있는 가격이 머리가 3개 만든 종목들은 거의 무조건 빠져요.
아,
빠질 때 어떻게 빠지냐면 평균적으로 봤을 때 18만 원이라면 여기에 가격이 50% 정도 빠졌다가 반등이 들어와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위에서는 그 3천장이라고 흔히들 얘기하거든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거를 뚫을 수 있냐 없냐. 뚫으면 진짜 많이 가요.
예, 예.
근데 그 자리를 못 뚫고 내려온 가격은 이 가격의 반까지 빠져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 확률적으로 봤을 때, 통계적으로 봤을 때.
네.
그래서 매도 의견을 많이 드렸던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말 이거는 좀 더 빠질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다음에는 뭐냐면 이거를 교훈 삼아서 높게 있는 3,000장을 만든 자리는 매수하지 마세요. 아셨죠? 아무리 좋다고 업황이 좋아요, 뭐가 좋아요 라는 거는 가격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네네.
가격이 이렇게 3,000장 만든 건 매수하면 안 돼요. 아셨죠? 그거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아, 그럼 선생님, 예, 지금 정리할까요?
예. 저는 10%면 비중이 크지 않은 거라 저는 이렇게 반등이 들어와요.
예.
잠깐 반등 들어올 때 그때 저는 매도할 거예요.
예, 저는 그래서 이걸 삼전으로 갈아탈까,
예, 바꾸는 어떤 걸로요?
삼성전자.
그건 5월 달에 지나서 사셔도 돼요. 지금 하지 말고.
선생님, 지금 약간 값이,
안 좋아. 아니. 5월 달 지나서 해도 돼요.
아니, 적금 드는 식으로 안 되나요?
<laughs>
<laughs> 저 계속 매집하고 있는데.
아, 그래요?
<laughs>
그냥 적금을 좀 얕은 데 있는 걸 사면 적금 드시면 되죠. 왜 높은 거 가서 적금 들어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다음에 이제 높은 거 사지만 대형주는 무조건 높은 거 사면 안 돼요. 왜 그러면 사이클이 돌아와서 진짜 그래요. 그러니까 높은 거 사지 말고 다음에 밑에 있는 것들, 대형주들이 밑에 있는 것들 많이 있잖아요. 그거 한번 보세요.
네.
혹시 높은 거 하지 말고. 코스닥은 높은 거 해야 돼요.
아, 삼성전자, 응.
코스닥은 높은 거에 빨리빨리 움직이거든요. 대형주는 그렇게 안 가요.
아, 네네네. 네, 네.
대형주는 밑에 있는 거 사서 끌고 가는 게 더 나아요. 아까 OCI 막 이런 거 바닥에서 올라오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게 훨씬 더 좋아요.
예, 예, 예.
위에 있는 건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돈의 흐름이라고 흔히들 얘기하시니까 그렇게 대응하시고요.
네.
꼭 반등 시 종목을 교체하는 의견 드릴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